안녕하세요, 석가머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해우소입니다. 제가 이전 부동산 해우소 영상이랑 최근 댓글 쭉 살펴봤더니 몇 살에 몇 억 모았는데 저 이제 된 건가요? 이런 식의 댓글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얘기한 거는 뭐 진리 같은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기준입니다. 사람마다 삶의 방향이 다른데 제가 뭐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그걸 강요할 수는 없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하나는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부동산 대신 주식이나 코인에도 충분하다 이런 댓글 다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밥 먹을 자격이 없으니까 내일 점심시간에 직장에서 점심 드시러 가지 마시고 은행 가서 번호표를 뽑고 행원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제가 집을 사려는데 육억을 대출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은행원이 친절하게 주택담보대출 받는 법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거 안내 받으시고 이제 다른 은행 가셔가지고 제가 엔비디아를 사려는데 육억 원을 대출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은행원이 뭐 이런 얼빠진 놈이 있나 하는 표정으로 여러분을 바라볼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순자산 이십억이 아니라 자산 이십억을 갖춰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는 이런 뜻이 숨어 있는 건데 이런 기본적인 부분조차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제가 쭉 살아보니까 이제 어하면 아를 할 줄 알아야 인생이 편해요. 이런 분들 이렇게 어하면 어도 못하고 어버버거리면은 인생이 어떻게 되겠냐 이겁니다. 당연히 인생이 피곤해지겠죠. 다음으로 이제 목돈을 만들려고 주식을 하는 것이다 라고 댓글 달아주셨는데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초반에 작은 돈으로 주식 짤짤이에 맛을 들이면 반드시 등기를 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돈을 번 게 아니라 아직 잃지 않은 것일 뿐이라고요. 그 초반이라는 게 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중반까지 아마 얘기하는 것일 텐데 이 타이밍에 주식하시다가 뭐 대박이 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면 앞으로 인생이 하드코어로 바뀌기 때문에 주식을 하는 건 좋은데 우선 내 집 마련을 하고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으로 이제 딩크분의 질문입니다. 딩크 입장에선 어떤 목표를 가져야 되냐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 제가 이제 평소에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일반적인 사람 입장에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딩크같이 특수한 경우는 사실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아요. 지금 생각나는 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결국 돈을 모으고 재산을 형성하는 게 저는 단순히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녀 세대한테 이 부를 어떻게 하면 잘 이전해가지고 우리 이 경주 최씨 충렬공파 가문을 어떻게 이어나갈 건가 이거에서 고민이 시작된다고 보는 건데요. 딩크분들은 그런 게 없으니까 뭐 적당히 즐기시고 노후에 돈 떨어지지 않으시게 충분히 쓰시다가 뭐 이제 남은 돈은 사회에 환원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질문입니다. 일 주택 갈아타기 목표 지점과 자식 명의의 이 주택을 고려할 때 어떤 지역부터 진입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어, 이거 상당히 좋은 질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일 주택 갈아타기는 소위 이 급지 레벨까지 가고 나서는 내 상황을 봐서 더 못 갈 것 같다 싶으시면 이제 부동산은 그 정도 하시고 주식도 하시고 코인도 하시고 하시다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언제 이 주택으로 넘어갈 것이냐 이건데요. 자녀한테 비과세 한도 꽉 채우고 혹은 십 퍼센트 구간까지 꾸준히 성인이 될 때까지 증여를 하시고요. 대한 구체적 시나리오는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릴 거라서 내용만 간략하게 지금 설명을 해드리면, 자녀 이름으로 증여를 영 세, 십 세, 이십 세 이 증여세액공제 리셋될 때마다 넣어놓고 인플레 방어가 되는 뭐 미국 주식 이티에프 같은 거 하나 사놓고요. 이십 대 중반에 자녀가 세대 분리를 하면서 증여해둔 돈으로 갭으로 주택을 구매하면은 일 세대 일 주택을 유지하면서 자녀에게 주택을 마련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자녀가 갭으로 구입할 주택도 제가 얼마를 증여했니에 따라 가지고 순차적으로 찝어드릴 거라서 나중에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다음입니다. 이제 서초동 국평아파트를 매수하셨는데 매달 남는 현금을 어떻게 돌릴 것인가, 이게 고민이라고 하십니다. 제가 맨날 주식이나 코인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런 분들은 좀 하셔야 돼요. 근데 뭐라든지 제가 딱 하나만 하지 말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바로 남는 돈으로 배당주 세팅을 하는 겁니다. 이제 삼십 대시고 맞벌이시면 빠르게 달리시면서 자산을 늘려가셔야지, 배당주 세팅은 나중에 은퇴 시점에 나이 먹고 해도 늦지 않아요. 자산의 사이즈를 먼저 키워놓는 게 추후 필요할 때 배당으로 세팅 변경 시에 훨씬 유리해요. 그래서 제 추천은 성장주에 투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다음으로 광주광역시에 거주하는 사십 대이신데요. 광주 집을 팔고 오억으로 서울에 집을 사겠다, 이런 계획을 보내주셨어요. 말씀하신 대로 파시고 광주에 전세 사시면서 서울에 아파트를 사실 수는 있습니다. 뭐 그게 옳고 그르고를 떠나서 우선 팔고 서울 아파트에 투자하겠다라고 결론을 내리시고 질문을 주셨으니까 그 결정에 맞춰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저 같으면 어차피 제가 직접 안 살 거니까 지금 좋은 지역보다 앞으로 좋아질 지역에 투자를 할 것 같아요. 일단 근시일 내에 가장 많이 바뀔 지역들 있죠. 아파트로 접근한다 그러면 이제 서남부인데 흑석부터 문래, 영등포, 당산 이쪽 라인에 많이 바뀌면서 오억 정도 갭으로 살만한 게 많아요. 어딜 사느냐만큼 중요하신 게 이제 신축은 되도록이면 피하셔도 되고요. 입지가 우수한 곳으로 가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자금이 조금만 더 있으셨다면 어차피 실거주가 필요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재개발 쪽으로도 눈을 돌려볼 수가 있는데, 지금 서울의 주요 재개발 판에서는 오억으로는 개발의 확실성이나 입지의 우수성 측면에선 조금 애매한 금액이긴 합니다. 아무래도 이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분은 집을 팔고 전세를 사시면서 확실한 물건을 잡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은 재개발보다는 기존 기축 그리고 좋아질 지역 위주로 한번 보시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노원 상계 뉴타운 너무 안 오른다, 신길 뉴타운으로 이동을 하고 싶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돈이 준비되셨으면 갈아타셔도 됩니다. 솔직히 둘 다 오를 거고 타이밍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신길보다는 노원이 더 탄력을 받을 시기이긴 한데, 이게 뭔가 예상을 하고 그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서 여력이 되실 때 신길으로 옮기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타이밍을 노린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아이는 다섯 살 사십 대 초반인 분입니다. 분당 효자촌 갈 거냐 구성남 신축 갈 거냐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이분이 구성남 신축보다는 분당 효자촌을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구성남 신축도 당연히 투자 측면에서 현재 신축을 선호하는 이런 분위기에서 좋지만, 이게 이분이 나이대를 봤을 때 투자만 봐서는 안 되거든요. 이분이 아이가 다섯 살이잖아요.
이번에 입주하시면 아이가 학교를 가게 되는데 그때가 되면은 아마 이 동네를 구성남에서 분당으로 확 옮기기가 쉽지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추후에 분당 내에서 갈아타기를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효자촌이 더 낫다고 봅니다. 다음으로 분당은 어느 정도 포지션인지 말씀해달라고 하셨는데요. 분당도 경기도라서 이걸 팔아서 서울로 이사를 가야 되냐 이러셨는데 뭐 서울에 꼭 가야 될 이유가 있다 이런 게 아니시면은 저는 반대입니다. 우선 분당이라는 동네가 지금 시점에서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동네예요. 미금은 이제 이급지 끝자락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그냥 분당 분들은 분당 내에서 갈아타시면서 부동산 졸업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분당 내에서 어디로 갈아타야 되느냐, 서현, 수내, 정자 뭐 하시는데 저는 수내가 일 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부동산은 곧 학군이기 때문이에요. 다음으로 이제 서울 이주택자분의 사연이에요. 이거는 그냥 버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둘 다 세 주고 있어가지고 세 빼고 나면 새로 갭으로 상급지 하나 잡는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다주택자들에 대한 투매를 유도하는데 결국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고가 일 주택자와 다주택자를 비슷한 수준으로 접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꼭 일 주택을 고수해야 되냐, 그럴 필요가 없어질 확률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미아 에스케이 북한산 시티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인데 이걸 팔고 삼억 더해서 다른 곳으로 갈지 아니면 증여하실지가 고민이랬는데 저 같으면 증여합니다. 지금 증여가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시는 게 자녀가 이미 성인이라는 거 아닙니까? 이제 부모님 되시는 분은 옥정 가셔가지고 즐거운 노후 라이프를 즐기시면 되고, 자녀가 앞으로 사회생활 스타팅하는데 그 지점을 세팅해주는 게 저는 더 맞다고 봅니다. 당연히 투자 측면에서는 삼억 더해가지고 더 좋은 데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얼마 안 있다가 집을 다시 두 개로 쪼개야 돼요. 그러니까 굳이 지금 그렇게 갈 실익이 없다는 거죠. 모은 돈 삼억인데 생활권이 선릉 분당이다. 현재 도봉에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강남 생활권이신데 도봉에 사시면 아침마다 서울 전체를 가로지르셔야 되는데 생활에 특별한 불편이 없다고 하시지만 투자 측면에서는 대출을 최대한 빨아서 갈만한 곳 한번 찾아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뭐 노도강이냐 경기도냐 비교해 봤을 때 강남 생활권이면은 노도강은 상계중계 하계 칠 호선 라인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경기도면은 신분당선 따라서 수지죠. 저는 이 양 지역 간의 입지적 수준은 뭐 크게 차이가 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십오억 이내 직장이 삼성동이시고 학군 고려해서 옮기시겠다. 이러면 광장동이나 명일동 추천드립니다. 뭐 이십 평대로 가면 가격은 맞추실 수 있을 거고 그 안에서 평수 넓히면서 갈아타시면 뭐 동나이 사람들 대비해서 크게 뒤처질 게 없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십육 년까지 기다리시겠다는 분이 있는데 좀, 좀 말리고 싶어요. 이십육 년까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 않습니까? 자녀들 취학 고려해서 갭으로 하나 맞춰두세요. 그래서 오늘도 부동산 해우소를 진행해봤는데요. 질문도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테니까 댓글 사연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